저희는 지금 웹 자바 개발을 하고 있고 자바 예제를 하고 있지만 자바 개발을 하면서 지금 그 개발의 타겟이 크롤링 웹페이지예요. 그 웹페이지라는 게 저희가 초반에 처음에 했던 게 웹페이지 개발 쪽 간단한 예제를 홈페이지를 만들었었는데 그때 소스를 좀 건드렸어요. 에이치티엠엘을요. 그래서 이런 버튼이라는 태그도 있었고 이 버튼 같은 태그는 저희가 이제 매번 사용해서 아시겠지만 버튼이 네모만 있으면 되지가 않아요. 뭐 조회, 뭐 수정, 삭제, 가입 그런 식의 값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버튼 태그를 열어주면 그 사이에 값을 넣어주고 그러고 다시 버튼 태그 열렸으니까 닫혀줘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태그가 열렸으면 닫혀야 돼요. 그게 기본적인 구조인데 태그 종류에 따라서 제가 이거 예를 든 게 input이죠. input 같은 경우는 염과 동시에 닫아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생략을 해준 거죠. 원래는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해주는 게 맞죠. 근데 input은 요 사이에 뭐 굳이 들어갈 수, 들어갈 그 필요가 없어요. 값이 버튼 같은 게 아니고 빈 공간에 커서만 깜빡깜빡거리고 거기에 값을 입력하는 기능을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략이 돼요. 그 다음에 많이 썼던 게 또 A 태그가 있었죠. 근데 A 태그도 버튼과 마찬가지로 요 사이에 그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가 신문기사 기준으로 해선 기사 타이틀이 여기 들어갔었죠. 그리고 닫아줘야죠. A 그 하면. 근데 A 태그의 목적은 뭐냐면 요 기사 타이틀에 해당되는 글자를 클릭하면 어느 페이지나 링크로 이동을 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속성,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크롤링 하면서 계속 무슨 get elements by attribute value 했는데 이 attribute가 위치가 요 태그 안에 있는 요 속성들을 attribute라고 저희 말을 불러주거든요. 그래서 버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속성 값으로 사용했던 건 뭐냐면 onClick이라는 속성을 사용, 사, 사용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뭐 스타일, 저희 뭐 버튼에 색깔 주고 배경 주고 뭐 하는 거 여기다 줬었죠. 이 onClick은 뭐였어요? <clears throat> 버튼을 눌렀을 때 호출되는 function, 함수. 그래서 저희 서치 뭐 이런 함수 자바스크립트에 선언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태그의 어떤 특성, 설정 그런 것들을 attribute, 속성으로, 속성이라는 그 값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기능적인 거, 버튼에 관련된 설정을 해주는 걸 attribute, 속성이라고 하죠. 그러면 아까 A 태그는 홈페이지에 이 기사 타이틀이라고 써진 거에 무슨 글자가 보이겠죠. 지금은 뭐 이렇게 써놨지만 뭐 실제 뭐 내용들이 있겠죠. 문장이 있을 수도 있고 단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그걸 눌렀을 때 이동할 페이지에 대한 정보를 href라는 속성 값으로 해서 뭐 여기다가 네이버 닷컴 이런 식으로 주면 실제 홈페이지를 띄우면 기사 타이틀 밑에 언더바 그 줄 라인이 생기면서 링크 표시가 되죠. 그래서 누르면 이 속성에 의해서 그리고 이 A 태그에 의해서 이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근데 이때 또 있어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에서 네이버를 띄울 거냐 아니면 새로운 브라우저를 하나 더 띄워서 거기에 띄울 거냐 라는 속성, 이거 저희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blank 이렇게 넣어주면 <clears throat> 이 기사 타이틀을 클릭했을 때 네이버닷컴으로 가도록 속성을 줬는데 타겟이라는 속성을 통해 가지고 지금 내가 이 기사 타이틀이라는 글자가 써진 브라우저가 아니라 새로운 브라우저를 띄워서 네이버닷컴을 띄우겠다 라는 이런 속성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웹 개발할 때는 이런 속성과 태그를 이용해서 개발을 하는데 그런 개발을 하는 웹페이지를 크롤링을 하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속성들이 크롤링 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웹페이지 제대로 띄우고 동작하려고 개발한 내용들인데 그런 특징들을 보고 개발자들은 아, 웹 개발은 이런 속성들, 특징들, 태그 그러면 개발할 때 어떤 방식이 있으니 그거를 이용해서 활용을 해서 Jsoup이라, Jsoup을 만든 개인, 회사는 크롤링을 하도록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 이때 이제 Jsoup은 웹페이지를 크롤링을 하는 거죠. 근데 얘네는 이제 용어가 일단 element라는 게 있었어요. element가 있었고 elements가 있었죠. 이건 클래스예요. Jsoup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해주는 클래스. Jsoup 만든 애들이 element는 태그라는 의도로 한 거예요. 근데 이 태그를 태그라는 그냥 개념을 element라는 걸로 한번 이렇게 감싸줘서 그 태그와 관련된 method들이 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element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제공을 해준 거고, 그런 정보들, 태그가 여러 개 관리하는 것들은 element라는 클래스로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element인 경우 하나만 들어온다는데 그럼 뭐가 하나만 들어오냐? 이런 태그 열고 닫히는 요거 정보를 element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element는 이런 여러 개의 태그를 관리하는 건데 서로 다른 태그일 수도 있고 같은 태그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태그 밑에 또 뭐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div 태그 밑에 a 태그가 있고 그 밑에 img 태그가 이런 식으로 그 상하의 관계가 있는 것도 관리를 하는 게 element, elements에서 관리를 해주죠. 어쨌든 요거 하나만 가져오면 그 안에 태그가 여러 개 있지만 이것만 가져온다는 측면에선 element로 받아주는 거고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싹 가져오면 여러 개가 되니까 그때는 element로 받아주는 거죠. 근데 elements에서 저희가 get해서 몇 번째 element 줘 하면은 영 번째, 첫 번째니까 이걸 가져오죠. 그러니까 그때는 또 명확하게 또 하나의 태그니까 element로 받아주는 거죠. 웹 개발적인 이런 코드 구성이나 사용 방법을 알면 Jsoup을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하시겠죠. 그런 거를 알 때 이런 method들을 그러면 이해하기가 이름만 봐도 이해하기가 쉽죠. 태그를 가져올 건데 여러 개의 태그를 가져올 거다. 근데 뭐에 의해서 가져오냐? attribute의 속성의 값이니까 속성의 값 이거겠죠. 그러니까 얘는 클래스라는 속성, 즉 예를 들어 div 태그가 클래스라는 속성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값이 이거인 값을 가져오겠다. 그러면 만약에 얘가 이렇게 해요. 그러면 얘는 읽혀오는 거예요. 근데 클래스라는 속성은 이제 또 웹 개발 얘기죠. 클래스는 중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div가 아니라 이미지 태그인데도 이런 속성을 가져올 수가 있어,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Jsoup 입장에서 이 method를 호출하면 클래스가 클래스라는 속성이 이런 값을 가지는 모든 element를 가져오는 거니까 얘랑 얘는 모두 가져와서 elements, 이 elements라는 변수 안에 두 개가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저희가 여기서 두 개가 있었는데 필요한 건 하나예요. 물론 두 개가 다 필요하다고 하면 두 개 다 처리를 해줘야겠지만 저희 신문 기사 할 때는 하나만 필요했어요. 근데 마침 또 하나만 있기도 했고요. 근데 어쨌든 명확하게 하나를 처리를 해줘야 돼요. 아니, 선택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요. 결과가 하나면 element로 받든 elements로 받든 결과는 똑같죠. 가지고 있는 게 똑같겠죠. 하지만 elements라는 클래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있고요. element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는 elements고 그 elements에서 명확하게 하나를 가져온 건 element예요. 그러면 얘랑 얘는 print ln 해주면 결과는 똑같이 보여요. 하지만 그 결과는 똑같지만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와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달라요. elements에서 사용할 수 있는 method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element는 또 이렇게 있던 거예요. 완전 일단 다르잖아요. 처음부터요. element 보면 뭔가 add부터 시작이 해죠. element에서 하면 에러가 나오고 있구나. 그쵸? add 없잖아요. 어? add class가 있는 거지 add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add라는 건 뭐예요? 저희 array list 할 때 들었어요? 배웠어요? add는 추가를 해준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런 의도를 썼는데 elements는 애초에 여러 개를 관리하는 애니까 하나 넣어줄 수 있겠죠. 근데 element는 애초에 명확하게 하나만 처리를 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넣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적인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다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element를 쓸 수도 있겠지만 작업을 해서 계속 내려가기 위해선 결국 element, 특정 태그 하나에 저희가 필요한 정보가 있을 거니까요. 물론 그렇지 않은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상황에 따라서 이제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아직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select, 이것도 element 클래스에서 제공해주는 method죠. 이 안에 a라고 넣으면 a 태그인 값을 select를 해주는데 이거는 저희가 태그만 가져오게 해서 그렇지 여기에는 꼭 태그가 아니어도 어, 나름의 문법이 있어요. 또 여기에 어떻게 두면 어떤 걸 가져오고 어떤 걸 가져오고, 그러니까 select method 또 많이 쓰고요. 이 attr, attribute의 줄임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었던 attribute의 그 attribute겠죠. 즉 element니까 타입이 element죠. 그럼 명확하게 태그 하나가 선택된 상태예요. 근데 attr method는 뭐냐면요. 속성 값을 넣어주면 그 속성이 가지고 있는 값을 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href라고 했으니까 지금 요거죠. 만약에 이 element에서 attr method 선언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딱 그 상황이죠. 넣어주면 요 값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얘랑 얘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둘 다 attribute를 건드는 method예요. 근데 얘는 속성에다가 그 속성의 값까지 지정을 해주면서 그 정보를 주면서 어떤 결과를 얻어온 거고요. 얘는 속성만 주면서, 그러니까 얘는 속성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속성 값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뭐 필요하거나, 근데 그 속성을 주면서 그 속성이 가지고 있는 값을 달라는 거예요, 얘는. 그러니까 분명히 얘랑 얘는 다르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 get element by id, get 가져온다는 건데 element잖아요. get elements by attribute value는 복수였어요. 근데 얘는 명확하게 하나잖아요. 근데 명확하게 하나의 태그를 가져오겠다라고 하는데 뭐에 의해서 가져올 거냐면 id 값에 의해서 가져오겠다는 거죠. 즉 id라는 속성, attribute겠죠, 이때도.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어떤 태그가 id라는 속성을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데 이런 아이디가 있는 애를 태그를 달라는 거죠. 근데 이 아이디라는 속성 자체는 하나의 웹페이지에서 같은 태, 그 소스 상에서는 중복이 되면 안 돼요. 근데 물론 계속 말씀드리지만 웹은 에러가 있어도 떠, 실행은 돼요. 근데 자바는 에러가 있으면 실행이 안 돼요. 아이디라는 속성 값은 unique해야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쓰면 아이디라는 속성을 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해줄 이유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클래스라는 속성이나 뭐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써요. 중복되는 속성은 클래스를 많이 쓰고요. 아이디, unique한 값은 아이디를 쓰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아이디라는 속성은 중복되는 값이 없기 때문에 unique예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나만 온다겠죠. 근데 만약에 소스상에서 웹 개발을 하는 애가 이상하게 해가지고 아이디 값이 동일한 게 있다라고 하면 Jsoup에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처리할지 나름의 기준이 있겠죠. 하나만 주는 거예요. 이거는 어쨌든. 아마도 제일 상단에 있는 걸 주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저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그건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하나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이거 아직 잘 안 돌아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오타가 있는 걸 거고요. 상대적인 위치. 저는 for문 밑에 이 내용을 넣는데 어떤 분들은 이 내용이 for문 밖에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